삼천 원으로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삼천 원으로는 뭐 많은 거 할 수 있으니까
당구 한 게임 정도.
그렇죠?
아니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안 되지, 안 돼. 친구한테 삼천 원이 일상생활에서 큰 돈이에요?
일상생활에서 삼천 원은 큰 돈도 아니고 그냥 피씨방 가면은 친구들과 가볍게 쓰는 그런 돈이.
요즘 삼천 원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밥 한 끼를 때우기도 턱없이 부족한 돈이다. 문화체육관광부 예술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예술활동으로 벌어들이는 수입이 아예 없다고 대답한 예술인이 삼십육 점 일 퍼센트, 또한 예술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예술활동 외에 또 다른 직업을 갖고 있다고 답했다. 자신이 사랑하는 예술활동의 큰 걸림돌은 바로 돈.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대학생 일곱 명이 모였다. 바로 문화예술 직접 소비 플랫폼 삼천원이다. 삼천원은 후원자들이 자신이 사랑하는 예술가에게 자발적으로 삼천 원을 후원하는 직접 소비 플랫폼이다. 오 퍼센트를 제한 모든 금액은 예술가에게 전달되고 후원자들은 해당 예술가들로부터 다양한 문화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다. 삼천원이 전하는 행복의 선순환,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동대표 장동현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그런 질문을 해주세요. 왜 삼천 원이냐고. 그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 문화예술 시장에서 문화예술인들이 활동을 하기 어려운 상황인 거는 사실 결국은 일종의 돈 문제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이 돈 문제다라는 메시지를 좀 던지기 위해서 어, 삼천 원이라는 이름을 해보면 어떨까. 지금 문화예술 시장의 구조는 박리다매를 할 수밖에 없는 시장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음원 하나를 만든다고 해도 그 음원을 많은 사람들이 들어야지만 돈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천 명이 한 번 듣는 음악만큼이나 한 명이 천 명 듣는 음악 역시 소중한 건데, 그렇다면은 그 누군가는 한 명이 천 번 듣는 음악도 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현재 삼천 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천 원을 통해서 뭔가 어느 정도까지 목표를 두고 계신지 <laughs> 여쭤봐도 될까요?
어떻게 보면 지금 홍대도 그렇고 점점 공간들이 약간 사라져가고 있는 그런 추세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온라인 플랫폼 아닌 오프라인 공간을 만들어서 이제 그것을 아티스트 분들이 와서 공연도 할 수 있고, 이제 여기서 뭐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 촬영할 수 있고, 자기들 홍보 자료를 쓸 수 있고, 약간 그런 식으로.
천 명이 한 번 듣는 음악, 한 명이 천 번 듣는 음악, 그 모든 음악은 누군가의 행복으로부터 시작된다. 우리는 그 행복을 만나러 갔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요. 어, 저쪽에 있는 사무실, 회사 사무실에서 뭐 일하고 있는데 그냥 회사원입니다, 회사원.
일이랑 음악 약간 병행하기 힘드시지는 않으세요?
어우, 많이 힘들죠. 일이랑, 일이랑 음악이랑 같이 한다는 게, 특히 이제 독립음악, 인디음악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금전적으로 안정적이지가 않아요. 밴드를 유지를 하려면은 또 일을 해서 돈을 벌어서 인풋이 있어야 이제 뭔가를 하니까 벌어들이고 또 밴드에 쓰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잠깐만, 저 사진 한 장만 찍을게요. 지금 너무 너무 기분이 이상해서. 아, 프로젝트 삼천 원이요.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일을 하면서 이제 음악적으로 생계 수입이 이렇게 정기적이지 않은 사람들을 지원을 해서 좀 음악에만 매진을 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되게 좋은 취지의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 바로 이거다 해서 아, 저희 하겠습니다 하고 전화를 했죠. 일단 체력적으로나 뭐 다른 일적으로나 기타 등등 되게 많이 뭐 근데 뭐 힘든 게 되게 많은데 그래도 재밌어서 해요. 근데 사실 뭐 제 생각에는 뭘 하든가에 뭐 안 힘든 게 어디 있겠어요. 근데 그래도 재밌어서 하는 거죠.
지금 혹시 어떤 작업하고 계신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요새 새로 만들고 있는 노래를 데모 작업이라는 걸 하고 있는데요. 데모 작업이라는 게 보통 노래를 실제로 막 저희 밴드가 공연, 공연을 하거나 뭘 하기 전에 이제 미리 미리 저 혼자 그냥 혼자 곡을 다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이제 밴드 멤버들한테 노래를 준 다음에 다 같이 서로 수정할 부분 수정하고 그대로 공연을 하고 뭐 그래서 이제 곡, 곡의 이제 스케치 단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일을, 어떤 거 하고 계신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clears throat> 네, 지금은 어, 예전에 저희가 만들고 있는 노래인데 조만간 이번에 싱글 발매 이후에 다음에 준비할 앨범에 들어갈 수록곡을 조금씩 조금씩 작업하는 중입니다. 이것도 이제 데모긴 한데 이것도 완성한 대로 삼천원 후원자분들께 분들께 이제 나누어야죠. <laughs>
지금 편지 누구한테 쓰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 편지가 저희가 삼천원의 그 플랫폼의 리워드 중에 저희가 직접 멤버들이 랜덤으로 자필 편지를 써드리는 리워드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쓰는 중이었습니다. 사실 그것도 되게 공들여서 해야 되는데 어, 일단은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하면 좀 더 예쁜 말씀으로 이렇게 편지를 쓸 수 있을지 좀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제 어디로 가시나요?
아, 네, 저희 지금 이제 연습하러 갑니다. 지금 도착해 있는 분들 있고 조금 조금 더 갔어요.
더 갔다고?
네.
내가 할 때 네가 따따라따라 할 때.
네. 저희가 주말마다 다 모여서 연습을 하고 음. 연습하고 공연하고
저희도 당연히 공연이라거나 곡 만들 때도 시간이 필요하니까 투자가 필요한데 누구는 그러니까 이게 더 하고 싶은데 준비를 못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간단히 얘기해.
이제 앞 정리를 하고 저희가 식사를 한 다음에 네 시부터 저희가 공연장에서 리허설이 있어요. 그래서 네 시에 공연장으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오늘 공연하는 팀들이 되게 펑크 팀들이 되게 많이 나와요.
컨셉 같은 거?
펑크가 이제 워낙 신나고 막 다 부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도 강력하게 다 박살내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우리 멤버 한 명을 박살내겠습니다.
저희 시간 좀 오버돼서 빨리빨리 뺄까요? 지금?
냉. 시간 엄수.
시간?
여러분 잘 사세요.
저 이제 바로 연습 들어가시는 거예요?
예?
바로 연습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 이제 리허설 하면서 저희 사운드를 좀 맞출 예정입니다. 어, 지금 안 그래도 낮부터 합주하고 장비 또 그 옮기고 리허설하고 공연 시간까지 기다리다 보니까 어, 더위 먹은 것 같아요. 쓰러질 것 같아요. 아, 설레죠. 이제 공연할 때까지 점점 공연장에 사람들 들어차는 거 볼 때마다 되게 너무 설레요. 그래서
고생하셨습니다.
제일 고생 많으신 것 같아요.
오늘 공연은 어떠셨던 것 같아요?
관객분들이 오늘 되게 재밌게 놀아주셔가지고 고마운 마음에 또 저도 재밌게 잘한 것 같네요.
아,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땀 흘린 만큼 신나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할 때 보니까 진짜 되게 행- 즐겁고 좀 그래 보이셨어요.
아, 재밌으니까요. 사실 무대 위에 올라갔을 때 항상 기억이 잘 안 나요. 뭐, 근데 항상 내려오면 막 되게 영상들 보면 막 되게 재밌게 놀고 있더라고요. <laughs>
일요일날 쉰다는 거예요.
네. 무조건 와야겠네.
평소에 이렇게 좀 자주 그래도 만, 만나시는 편이세요?
그냥 공연 볼 때는 맨날 자주 만나죠. 진짜 공연 볼 때마다 만나서 이야기하고 술 마시고.
되어 있는 가수분들 공연하는 거 보시면 좀 기분 되게 좋고 좀 뿌듯하실 것 같아요.
동안 일한다고 힘들어 죽겠으면은 이제 주말에 와서 공연 보고 풀고, 내가 좋아하는 밴드들 그리고 삼천원에서 함께하고 있는 밴드들 공연 볼 때마다 또 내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 그런 느낌도 나고.
혹시 삼천원이란 단체도 아시나요?
아, 예, 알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콘텐츠를 통해서 이제 다른 사람, 다른 분들께서 이제 올려주신 걸 통해서 이제 알게 됐었는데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서 꼭 참여해야겠다고 생각은 항상 하고 있습니다.
아,
삼천 원도 지금 후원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로컬, 저는 이제 대구 사람이고요. 대구 지역의 로컬 씬 위주로 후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후원하게 된 이유라던가 좀 이런 것 좀 알 수 있겠어요?
네. 저는 이제 지방에서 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서울에 비해서 지방에 좋은 밴드들도 있는데 이제 실력을 펼칠 기회나 또는 그 아무래도 씬의 크기가 서울보다는 이제 지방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족한 부분을 메꿔줄 수 있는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해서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삼천 원으로 연결된 팬들과 가수는 공연 외에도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의 자리를 갖는다.
안상 씨 오늘은 어떻게 오셨어요?
아, 네. 오늘 저희 삼천원 후원해주신 분한테 이제 잠시 담화 좀 나누려고 나왔습니다. 리워드에 있는 내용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어, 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되게 네, 이런 데서 뵈니까 참 기분이 이상하네요. 전에 공연장에서만 뵙다가 뉴욕시 배경으로 나온 영화가 있었잖아요. 그 <laughs> 전화해서 그러면 아
지금 어떤 노래 듣고 계신 거예요?
지우, 지우개요.
저희가 어, 발매를 아직 안 했어요. 그래서 그 전에 이제 미리 후원자분들한테 미리 저희 노래를 다 들려드리고 있거든요.
어, 유명 가수들은 저 아니어도 보는 사람도 많고 뭐 소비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밴드 같은 경우에는 직접 공연을 보러 가지 않으면은 없어질 수도 있는 그런 밴드들이기 때문에 뭐 직접 가서 이 밴드가 계속 음악을 내줬으면 하는 바람 때문에.
좀 앞으로 팬분들을 위해서 해드리고 싶은 그런 리워드라던가 이런 게 더 있으실까요?
아, 저희가 지금 준비 중인 게 그 직접 멤버들이 저녁 식사를 대접 만들어서 요리를 해서 대접하는 것도 있고, 그것도 이제 지금 후원해주신 분들이랑 날짜를 맞추려고 조정 중이고요.
이렇게 팬분들 만나시면 되게 뿌듯하실 것 같아요.
아, 네. 되게 상당히 이루 말할 수 없이 뿌듯합니다. 되게 공연장에서는 사실 공연 끝나고 막 힘들어서 아무것도 못하는데 이제 이런 자리에서 되게 뵈니까 되게 반갑기도 하고 되게 뿌듯하네요. <laughs> 행복하세요?
네. 행복하세요?
행복합니다. 행복하죠? <laughs> 행복하잖아.
누구나 행복에 대해서 말한다. 그러나 그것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 삼천 원은 결코 적은 돈이 아니다. 삼천 원을 통해 누군가는 그 꿈을 위한 길을 만들고, 누군가는 그 꿈을 키우고, 또 누군가는 그 꿈을 응원한다. 우리는 감히 그것을 행복이라 부르고 싶다.